황석영의 소설 아우를 위하여에 대해서 전체 줄거리와 그 다음에 핵심 정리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서술자인 형이 동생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 요게 좀 독특해요. 그래서 서간체 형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편지 밖에 있는 형과 편지 안에 있는 내용, 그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액자형 구성으로 이루어진 소설이다. 6.25 전쟁 후 초등학교 교실을 배경으로 사회적 부조리와 불의한 세력의 횡포에 저항하는 민중들의 모습을 어떻게 우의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또한 불합리한 현실에 방관하던 나가, 이 나가 누굽니까? 그렇죠. 형이겠죠. 형이 보낸 편지니까. 교생 선생님의 가르침에 감화되어 저항적 인물로 변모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소설의 성격을 띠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숨마국어 채널은 고등학생, 그 다음에 대학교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입시생을 위한 국어 전문 채널입니다. 주요 내용은 문학작품, 문법을 다루고 있으며 시험에 꼭 필요한 개념어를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소재 내지는 제재는 보통 고등학교 국어교과서, 문학교과서에 수록된 작품 또는 수능, 학력평가, 모의평가 등 시험 기출, 그 다음에 EBS 교재에 수록된 작품들을 중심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하단을 보면은 요 표시가 있어요. 요게 바로 이제 구독 버튼이에요. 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발단 부분을 볼까요? 자, 발단 부분은 잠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편지 밖의 내용과 그 다음에 편지 안의 내용이 있겠죠. 처음에 밖의 내용은 당연히 발단일 거고, 그 다음에 안의 내용도 발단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인공 나는 하는 거 보니까 몇 인칭 시점? 1인칭 시점이겠네요. 군대에 간 동생에게, 얘가 수신자죠. 그죠? 초등학교 시절의 경험을 담아 편지를 보낸다. 어떤 거? 여기서부터가 이제는 편지 내용이겠네요. 6.25 전쟁 중에 초등학교를 다녔던 나는 어린 시절 친구들과 총알을 찾으러, 자, 6.25 전쟁 중이니까 뭐 가능하겠죠? 시멘트로 만들어진 녹광 토관에 들어갔다가 시체를 발견하고 기절을 한다. 나약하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악몽을 꾸는 겁쟁이가 되었으나 초등학교 시절 어떤 경험, 요게 중심 내용이겠죠. 두려움을 극복해낸다. 전개 부분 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전쟁 후 부산에서 서울로 전학을 간다. 나가 속한 학급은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자, 요게 지금은 조금 적응하기 힘든 거기는 한데 상급 함께 수업을 듣고 있었대요. 이때는 전쟁 중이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가 의무교육이 아니던 시절이에요. 그래가지고 늦게 학교를 진학하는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지금으로 본다면 중3 고1 학생이 초등학교를 다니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한 교실에서 공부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회적 내지는 시대적 배경을 드러낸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나가 있던 학급에서는 담임 선생님의 무관심 속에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교실이 일종의 권력관계의 공간이었네요. 나와 비슷한 시기에 전학을 온 영래는 실세였던 판식을 굴복시키며 새로운 실세가 된다. 그리고 아이들의 환심을 사며 반장이 된다. 위기. 영래는 기존의 학급을 좌우하던 종화와 은수를 부하로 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종화하고 은수는 힘센 사람한테 빌붙어 사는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런 존재. 모금한 돈을 횡령하거나 자기 뜻에 저항하는 학생들을 힘으로 제압하며 단체 행동을 강요하는 등 온갖 횡포를 부린다. 일단 거의 뭐 독재 분위기네. 그죠? 대다수의 선량한 학생들은, 어떤 문제의식이 없는 구성원들, 아니면은 나약한 구성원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들의 폭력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었으며 담임 선생님은 학급의 일보다는 자신이 벌여놓은 사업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 틈나는 대로 교실을 비운다. 결국은 관리를 하고 어떤 케어를 해야 될 존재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안 하고 있네요. 어느 날 나의 학급에 새로운 여자 교생 선생님이 부임해 온다. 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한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그렇죠. 사건이 전환되거나 사건이 발생한다는 거겠네요. 그죠? 나는 자기를 병아리 선생님이라고 말하는 교생 선생님을 좋아하게 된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절정. 교생 선생님은 열성적이고 따뜻한 사람으로 아이들을 사랑과 애정으로 가르치려고 노력한다. 그녀는 사정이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도시락을 더 싸오도록 학생들에게 부탁하는 등 화목하고 배려하는 학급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한다. 남의 것을 뺏는 게 아니라 나눠주는 거네요.
한편 교생 선생님은 학급의 아이들을 멋대로 좌지우지하는 영내 패거리들의 행동을 신중하면서도 사려 깊고 단호하게 컨트롤한다. 그리고 학급을 인간애가 넘치는 분위기가 되도록 유도한다. 그럼 당연히 이 영내 일당은 좋아할 리가 없겠죠. 무시하고 조롱한다. 뻥! 결말. 어느 산수 시간에 영내 패거리인 종화는 교생 선생님을 희롱하는 내용이 담긴 종이 조각을 아이들에게 돌린다. 종이 조각을 본 나는 보복당할 것이 두려웠지만 용기를 내어 지적하고 사과를 요구한다. 그렇다면 이 종이 조각이라고 하는 소재가 상당히 중요한 소재네요. 영내 패거리들은 나를 억누르려고 하지만 영내 패거리들에게 불만을 가졌던 아이들이 단체로 일어나 영내 패거리들에게 맞선다. 결국 사과를 한다로 끝난다는 거죠. 결국 누가 이겼어? 그렇지, 정의가 이긴 거네. 단 특이한 점이 있다면 여기서는 뭐야? 아이들이 단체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가 반발을 했는데 이 나의 반발이 뭐였어요? 아이들 전체의 반발로 바뀐 거네요. 결국은 개인의 반발이 사회 집단의 반발로 바뀌면서 부조리한 권력에 대해 맞서고 저항하면서 어떻게 이겨내는 과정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내화에서 끝이 나는 건가? 그 나는 교생 선생님께 나의 악몽의 비밀을 털어놓고 애써보지 않고 덮어놓고 무서워하면 비굴한 사람이 됩니다. 라는 교생 선생님의 조언대로 녹강에 직접 찾아가 마침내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한다. 여기까지가 내화예요. 편지 이야기. 편지 마지막에 나는 여긴 편지 바뀌죠. 그죠? 동생에게 윤리적 무관심으로 정의가 짓밟히는 일을 방관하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 것을 당부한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요게 지금 동생이 처한 처지겠네요. 윤리적 무관심으로 정의가 짓밟히는 일을 지금 동생이 보고 있는 거죠. 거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쓰면 좋겠는가 라고 할 때 형이 조언을 하는 겁니다. 뭐 방관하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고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해라. 애써보지 않고 덮어놓고 무서워하기만 하면 비굴한 사람이 된다. 요게 이 작품 전체의 주제가 되는 거고요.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 정리 한번 해볼까요? 단편소설이고 성장소설이다. 그 다음 편지를 소재로 하고 있는 서간체 소설. 회상적이고 우의적이며 사회 비판적이다. 액자식 구성 얘기했고요. 서간체 형식이고요. 불의에 대한 저항정신을 다루고 있다. 교실이라고 하는 상황을 통해 현실을 우의적으로 비판하고 있다. 이 부분을 얘기하려면요, 우리는 알레고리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해야 돼요. 알레고리는 그리스어로 알로스, 다른과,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아고레오이, 아고레오이, 뭐 이렇게 읽나? 아고레이오, 이렇게 아고리오, 아고레이오, 뭐? 말하기. 그러니까 결국 뭐야, 이거는? 그렇죠. 다르게 말하기, 내지는 다른 것으로 말하기. 아, 알레고리아. 다른 것으로 말하기. 즉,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직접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돌려서, 다른 것으로 돌려서 말하는 것이다. 그럼 다른 것으로 돌리는 주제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따로 있을 수밖에 없네요. 방금 같은 경우는요, 어떤 사회, 불합리한 사회 구조, 내지는 어떤 불합리한 정치 현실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데 직접 얘기하지 않고 교실이라고 하는 상황, 다른 것으로 돌려서 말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 그대로 구체적인 대상을 이용하여 뭐라고? 구체적인 대상을 이용하여 뭐라고? 그러니까 내용은 구체적인 거야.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추상적인 거야. 구체적인 대상을 이용하여 추상적인 개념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그러므로 두 가지 수준 또는 세 가지, 네 가지 수준으로 읽히고 이해되며 해석될 수 있는 이야기이다. 이게 알레고리라고 한다면 이 용어는 우화, 이솝우화 같은 거예요. 내지는 비유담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동물 우화는 동물 세계의 이야기도 되지만 인간 세계를 빗대어 말하는 이중구조를 가지고 있으므로 알레고리의 한 종류가 된다. 그렇죠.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같은 경우도 그냥 단순히 토끼와 거북이겠지만 그걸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욕심 많은 인간 세태 내지는 토끼 같은 민중을 탄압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 간땡이라도 다 뺏고자 하는 용왕으로 대표되고 있는 위정자들에 대한 탐욕, 비판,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죠. 자, 황석영의 소설 아우를 위하여는 1970년대 우리 사회의 정치상에 대한 알레고리로 이해할 수 있다. 당시 우리 사회는 표면적으로는 경제성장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사회로 보이지만 민주적 절차를 무시하고 권력을 획득했던 독재 정권은 다수의 논리와 힘으로 반대 세력의 비판을 무력화하고 권력을 독점하며 많은 정치적 문제를 야기했다. 이것을 교실의 상황에서 역내 일당으로 비유하면서 어떻게 한 거야? 이야기한 것이다. 그래서 돌려 말한 것이다.
자, 그렇다면 소설 속의 상황이 당대 현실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교실 한마디로 힘을 가진 소수 권력자가 군림하는 사회, 뭐 1970년대 대한민국. 영내 집단주의적 사고와 힘의 논리로 권력을 휘두르는 독재 정권, 박정희 정권이 되겠네요. 종하고 은수, 약삭빠르게 권력에 기생하여 사욕을 채우는 하수인 집단이라고 보면 되겠죠. 나 서술자죠. 처음엔 어떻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죠. 방관자적 태도를 보이다가 나중에 종이 조각으로 인해서 저항적 인물로 바뀝니다. 따라서 부정적 현실을 인식하면서도 방관하던 지식인 계층에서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고 저항하는 인물로 바뀐 계층, 뭐 지식인 계층이나 대학 교수 계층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대학인 계층이라든가 대학생, 아니면 언론 중에서도 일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학생들, 권력자의 횡포에 맞서지 못하고 굴복하는 민중. 하지만 나중에 다수로 결집하여 뭘 통해서? 종이조각이죠. 권력에 저항하는 존재로 전환이 되었다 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주제를 가장 잘 드러내면서 그 다음에 나와 학생들을 깨닫게 해주는 인물 누굽니까? 교생선생님. 부당한 현실을 일깨우고 정의와 저항의 올바른 의미를 가르치는 선구적인 지도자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인물 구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서간체를 통해서 독특한 효과를 부여하고 있다. 이건 어떤 문체상의 특징이죠. 자, 우리는 문체상의 특징과 함께 구성상의 특징도 함께 봅시다. 구성상의 특징은 뭐예요? 액자형 구성이죠. 형인 나가 군대에 간 동생에게 보내는 편지가 외화. 그 다음에 전하고 싶은 내용이 내화. 근데 그것이 바로 뭐야? 어린 시절의 에피. 그것을 편지를 매개로 설정하고 있다. 아, 외화와 내화의 매개를 편지로 설정하고 있다. 그럼 편지의 기능은 바로 뭡니까? 외화와 내화의 연결 매개. 액자식 구성에서 작가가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는 주로 내화에 나타난다는 점에서 볼 때 이 소설의 주제는 내화 속 인물인 교생 선생님께서 애써보지도 않고 덮어놓고 무서워하면 비굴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겁쟁이가 되어 끝내 무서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라는 말과 그 다음에 우리를 위압하고 공포로서 속박하는 어떤 대상이든지 면밀하게 관찰하고 그것의 본질을 알아낸지 훨씬 수준 높은 도전의 방법을 취하면 반드시 이긴다는 나의 말 속에서 드러난다. 이 두 개가 바로 이 작품의 주제라고 볼 수 있다. 비굴한 사람이 되지 말고 상대의 본질을 알아챈 뒤 훨씬 수준 높은 도전 방법을 취하라. 그리고 이 소설은 편지를 매개로 하는 서간체 형식을 띈다. 자, 이 편지라고 하는 것은 보내는 사람, 내포여자와 받는 사람, 내포독자가 명료하게 드러나는 형식으로 발신자는 주제를 드러내는 자, 수신자는 주제를 받아들이는 자로 설정된다. 그리고 작가는 발신자와 독자는 수신자와 동등한 입장이 되어 내용을 이해하게 된다. 이러한 서간체는 구어적 특징을 지니고 친근감을 주며 호칭, 시제, 높임법 등 여러 가지 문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다음은 상징적 의미 봅시다. 소재. 일단 종이조각. 종이조각은 우리가 이제 주제를 드러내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교생 선생님을 비방하는 내용이 적혀있는 종이로 나는 이것을 전해받은 후 갈등하다가 용기를 내어 역내일당하게 저항하고 반 아이들도 동조하게 된다. 따라서 이 종이조각은 나와 학급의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 저항을 시작하는 뭐가 된다? 계기를 마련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중요한 소재가 있다면 녹광 내지는 토관이라는 거예요. 자, 이 녹광은 내가 어린 시절 시체를 보고 기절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공포의 공간이에요. 하지만 이에 대해서 교생 선생님은 덮어놓고 무서워하면 그 무서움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충고합니다. 그래서 나는 교생 선생님의 충고를 듣고 몇 번이나 벼른 끝에 녹광 속에 들어가죠. 들어가서 그곳이 무서운 곳이 아님을 확인하고 녹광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된다. 이후 다시 한번 녹광에 들어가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녹광은 나의 정신적 성숙과 성장의 과정, 그 다음에 통과 의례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황석영의 소설 아우를 위하여 전체 줄거리하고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